깨끗하게 씻어서 옆에다가 내려놓고. 오케이. 또.
아빠 그냥 이렇게 놔두면 꼬들꼬들하네.
아니, 너가 손으로 그렇게 묻은 걸 닦아줘야 돼. 잘하고 있어. 현민이는 빨간색 먹을 거야? 아니면 약간 주황색 먹을 거야?
아, 아니 이거 다 먹을 거야.
오, 오. 맛있겠다.
응?
맛있겠다. 자두.
현민이가 씻어서?
현미가 씻어서 더 맛있겠다.
아니, 이 안에 다 하면 이 안에 있는 물 쏟으면 돼.
그치. 다 하고 나서 쏟으면 돼.
어, 됐다.
어? 왜 끊어졌지?
몰라.
물 어떻게 이제? 안 돼. 어떻게 할 건데? 아빠 맛을 해볼까?
응.
준비.
해봐.
고! 우후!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을까?
현민이가 그냥 이걸 누르면서 아빠가 마주한 거지.
그런가?
응. 그래서 우리가 마주한 거야.
아저씨, 꼭지 떼고, 꼭지 떼고, 빡빡 닦아줘요.
어, 꼭지 맞아.
거기 밑에 내려놔.
위. 어, 꼭지.
응, 꼭지 또 떼면 돼.
풍선 받았다. 아빠 주황색이야.
어, 아빠는 빨간색 많이 없는 게 더 좋아.
응? 이쪽.
어, 어, 거기가 더 좋아요, 아빠.
어, 꼭지.
그렇지. 밑에 던져.
좀 많이 없지?
됐어, 이제 없지?
없어.
이제 물 끌게.
아, 괜찮아.
음,
어, 하나 바꿔야 돼. 어, 노란 거, 노란 거.
음.